내부 모순과 제국의 위상 이런 것이 바뀌면서 일어났던 게 크림 전쟁입니다. 그리고 그게 수반된 제국의 위기라고 할 수 있죠. 나폴레옹이 모스크바로 쳐들어왔을 때 짜르는 알렉산드르 일 세였습니다. 근데 알렉산드르 일 세가 죽었을 때 황위는 원래는 동생한테 가야 되는데 알렉산드르 일 세가 딸 둘밖에 없었거든요. 딸한테는 원래는 물려주지 않아요. 앞에 여제가 있긴 했어도 쿠데타로 한 거지 딸들한테 제위를 물려준 적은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는 콘스탄틴한테, 동생한테 가도록 돼 있었는데 동생은 여러 가지 이유로 황위를 물려받지 않겠다라고 천명을 했어요. 한참 나이가 차이가 난 니콜라 일 세가 그걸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이 사람한테 제위가 가게 됩니다. 그 상황에 벌어졌던 게 데카브리스트 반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콘스탄틴이 합법적인 제위 계승자란 말이죠. 그래서 합법적 제위 계승자 지위를 유지하고 이 사람이 제위 계승이 돼야 된다고 주장했고 청년 장교들이 일으킨 반란이 데카브리스트 반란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럼 왜 했냐? 이런 반란을 왜 했냐면 나폴레옹이 몰락하면서 러시아 군대가 파리까지 갔단 말이죠. 파리에 가가지고 파리 상황을 봤어요. 루이 십육 세가 단두대에 목이 잘리고 공화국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서 프랑스라는 사회가 자유평등 박애 의식이 일어나고 있다. 이걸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러시아로 돌아와 보니 지금 러시아는 여전히 짜르 체제고 인권은 무시되고 있고 옛날 봉건식 운영 여전히 되고 있더라. 그런데 지금 알렉산드르 일 세가 죽으면서 황위 계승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더라 라고 해가지고 이들이 궁정 반란을 일으켰어요. 근데 이 계획이 엉성해가지고 제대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데카브리스트 반란의 의미는 비록 실패했지만 혁명의 시초가 됐다. 이후 러시아에는 여러 번의 혁명이 일어나거든요. 그 혁명이 첫 시작이 데카브리스트 반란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 데카브리스트 반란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세르게이 볼콘스키라는 사람을 모델로 했던 소설 전쟁과 평화예요. 거기에 주인공이 안드레이거든요. 그 안드레이가 데카브리스트 반란의 주동자, 유일한 공작이었던 세르게이 볼콘스키였다는 거죠. 이 사람을 모델로 해서 톨스토이가 소설을 지게 된 거고, 또 이 사람들이 혁명이 실패를 해가지고 이들의 대부분을 시베리아로 유형을 보냈어요. 그 유형을 보냈던 대표적인 도시가 이르쿠츠크예요. 이르쿠츠크에 이 사람들이 머물면서, 이 사람들은 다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문화예술을 사랑했던 사람들이고, 이 이르쿠츠크가 데카브리스트가 머무르면서 상당히 발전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이제 러시아가 나폴레옹을 물리친 다음에 러시아가 얻어야 할 중요한 땅이 어디냐면 크림반도였죠. 크림반도 얻으려고 오스만 제국과 수없이 싸웠습니다. 또 러시아가 얻어야 될 중요한 장소가 있죠. 바로 부동항이죠. 원래 러시아가 갖고 있던 항구가 여기 아르한겔스크 그리고 상트페테르부르크가 있었죠. 근데 아르한겔스크는 겨울에 완전히 얼어붙는 그런 땅이고, 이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발틱해를 지나야 돼요. 여기도 쉽지가 않은 곳이에요. 또 러시아가 얻고자 하는 더 중요한 항구가 바로 크림반도였죠. 그래서 여기를 얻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천육백팔십삼 년에 오스만 제국이 이렇게 있었죠. 진한 녹색 지역은 직할 통치령이고 연한 녹색은 간접 통치력이에요. 그래서 크림반도와 아조프의 북쪽에는 타타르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칸국이었어요. 말하자면 봉신국이죠. 오스만 제국 봉신국으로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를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그래서 천팔백삼십 년이 되면 흑해 북단을 이렇게 얻게 되죠. 십칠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오는 동안 크림반도 그리고 북카카스, 지금의 조지아 지역, 소치가 있는 캅카스 산맥 지역을 얻으려고 오랜 다툼을 하게 되죠. 원래 오스만 제국 영이었는데 그것을 뺏기 위해서 오랜 동안 다툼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여기를 대양으로 나가는 통로를 확보를 함으로써 상트페테르부르크로는 대서양으로 나가는 항구로서 기능을 하게 된 거고, 지금 그 흑해 북쪽에는 오데사라는 항구가 있거든요. 우크라이나 항구지만 우크라이나는 과거 러시아의 같은 땅이었으니까 오데사 항구를 통해서는 곡물 수출을 하게 됩니다. 식량 수출. 우크라이나 남부, 카프카스 북쪽, 여기는 세계적인 곡창지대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밀이 생산됩니다. 러시아인이 다 먹고도 남아요. 그럼 이거를 수출을 하게 되죠. 그럼 수출 길을 가려면 오스만 제국을 통과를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하면 통과를 할 것이냐에 대해서 러시아는 늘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스만 제국이 여기 보스포러스 해협과 다르다넬스 해협의 통과를 허용하지 않으면 통과할 수가 없죠. 그래서 치열하게 전쟁을 하기도 하고 협정을 맺기도 하고 하면서 천신만고 끝에 천팔백이십 년에 러시아는 오스만과 협정을 통해서 해협 통행권을 얻습니다. 당신네한 특별한 해를 끼치지 않을 테니 곡물을 실은 배, 평화적인 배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통과해서 에게해로 가도록 해주라 라고 하는 협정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통행권을 얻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당시에 오스만 제국이 유럽의 환자로 불렸다는 거죠. 오스만 제국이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는 유럽의 최강자였죠. 그런데 점차적으로 오스만 제국 기울기 시작해서 십구 세기에 오면 오스만 제국의 땅을 야금야금 먹으려고 하는 유럽 열강들의 밥이 됐어요. 지도에서 보시면 북아프리카 지역은 프랑스가 또는 영국이 먹으려고 했던 그런 땅이고, 영국의 가장 큰 먹잇감은 북아프리카의 이집트였죠. 이집트를 먹고 여기를 발판으로 인도로 가는 길, 여기를 굉장히 중요시했죠. 그리고 이미 이집트에 상륙을 해서 술탄 무함마드가 권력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했고, 이런 상황이었죠. 또한 러시아는 흑해 쪽을 먹었으니까 이 흑해를 통해서 여기 보스포러스에서 지중해로 나가야 되는데 이 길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기 발칸반도의 나라들을 육지에서 공격을 해가지고 먹은 다음에 요렇게 내려오면 되지 않겠느냐. 오늘날에는 그리스 땅이지만 지금 그리스 요 밑에거든요. 아직 그리스 땅이 아니었어요. 요 지역은 여전히 오스만 제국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내려가면 되지 않겠냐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그런데 러시아가 지중해 나가는 꼴을 못 보겠다라고 하는 나라가 영국이었고 프랑스였고 하기 때문에 러시아가 흑해에서 기어 나오려고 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영국, 어떻게 해서든지 나가겠다고 하는 의지를 가진 러시아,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전쟁이 되는 거죠. 이때 본격적으로 러시아와 연합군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 전쟁이 바로 세계적 전쟁으로 비화된 크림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많은 나라들이 참가합니다. 교전국 일은 프랑스, 영국, 오스만 제국, 사르데니아, 피에몬트 왕국이었고, 상대편은 러시아 제국, 밍그리아 공국, 그리스 왕국. 러시아와 그리스가 한편이 됩니다. 특이하게도 그리스가 꼈죠. 왜 그리스가 꼈냐면 그리스의 철천지 원수는 오스만 제국이니까 오스만 제국한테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거라면 그리스는 러시아 제국과 함께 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한편이 된 겁니다. 프랑스, 영국 연합군에는 육십칠만 명, 러시아 쪽에는 칠십육만 명. 결과적으로는 프랑스, 영국 연합군이 이십삼만 명이 사상됐고 러시아는 오십이만 명이 사상됐다. 결국은 러시아가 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파리 조약이 체결됐다. 그럼 크림 전쟁을 한번 보도록 하죠. 당시에 해양의 최강자는 대영 제국이었죠. 대서양이나 태평양이나 이런 데서 영국 배가 다 휘젓고 다녔으니까. 또한 지중해도 영국이 최강자였어요. 천팔백삼십팔 년 이후 영국의 주 관심사는 이집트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집트를 확보하려면 지중해 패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또 하나 천팔백오십 년 프랑스가 오스만 제국한테 성지 관할권을 요구합니다. 성지가 어디죠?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의 성지 관할권을 지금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오스만 제국한테 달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오스만 제국이 좋다! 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성지는 로마 카톨릭만의 성지가 아니잖아요. 유대인의 성지기도 하죠. 이슬람의 성지기도 하죠. 또 정교의 성지기도 하죠. 아르메니아 정교의 성지기도 하죠. 이 공동의 성지인데 이 성지를 프랑스한테 준다는 것은 가톨릭 세력한테 준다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러시아가 반발을 하죠.
그래서 러시아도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이 전쟁은 러시아의 대양 진출이라는 정치적 목표가 있었고 또 성지를 프랑스한테 뺏길 수 없다는 종교적 목표가 어우러져서 싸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와 그리스가 한편이 되고 오스만 제국과 영국, 프랑스가 한편이 된 흑해 지역에서 벌어졌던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첫 시작은 발칸반도에서 이 러시아가 육군을 활용해서 여기 왈라키아, 오스만 제국이 영위하고 있던 오늘날의 불가리아 지역을 공략함으로써 시작이 되죠. 그리고 해군끼리도 싸웁니다. 당시에는 이 흑해, 여기 오스만 제국 함대가 있었겠죠. 그리고 러시아 함대가 있었습니다. 러시아 함대와 오스만 제국 함대가 여기 시노페에서 싸움을 벌였는데, 원래 오스만 제국은 육군 국가지 해군 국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해군이 원래 형편없었어요. 해군이라고 해봤자 주로 해적들의 배였거든요. 그래서 시노페에서 오스만 제국이 깨지게 됩니다. 그 다음 해 오스만 제국이 시노페에서 깨졌다는 소리를 듣고 프랑스와 영국 배가 지중해에서 에게해를 거쳐서 이렇게 흑해로 들어오게 됩니다. 영국 배와 프랑스 배가 이렇게 들어와서 아예 크림반도 쪽으로 상륙을 해요. 여기서 벌어졌던 유명한 전쟁이 발라크라바 전투가 있었죠. 그리고 세바스토폴을 포위하고 이렇게 싸우게 됩니다. 오데사에 가서 점령을 하고 하죠. 크림반도 쪽에서는 프랑스와 영국이 워낙 유세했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력한 병력을 가지고 싸우게 되고요. 크림반도의 가장 중요한 도시 세바스토폴 항구를 연합군이 포위를 하게 됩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시월에 세바스토폴 항구가 포위되었고 다음 해 구월에 함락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십일 개월 동안 이 항구가 포위되었다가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에 함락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크림 전쟁은 러시아의 패배로 이어지게 되죠. 그럼 패배하게 된 이유가 뭐냐? 러시아가 오스만 제국 해군과 싸워서 시노페 해전에서 이기긴 이겼지만 그 다음 해 프랑스와 영국 배가 흑해로 들어와서는 러시아의 함대가 무용지물이었다는 거죠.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영국과 프랑스는 철갑 함선이 이백오십팔 척 있었어요. 당시에 산업혁명 이후에 영국과 프랑스 배들은 범선이 없어지고 다 철갑, 증기선이었단 말이죠. 굴뚝에서 연기가 막 나잖아요. 석탄을 떼가지고 하는 동력을 삼는 증기선이었고, 물론 이렇게 돛이 있어요. 바람이 잘 불 때는, 바람이 순풍일 때는 돛을 가지고 이동을 하고, 바람이 없을 때는 증기 엔진을 통한 걸로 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배였죠. 근데 러시아 배는 여전히 이런 철갑 함선이 없었고, 러시아에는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증기선도 없었죠. 범선이 있었는데 겨우 스물네 척 했다는 거죠. 흑해에서만 활동을 했으니 대양에서 활동했던 프랑스 함대, 영국 함대를 이길 수가 없었겠죠. 전력 차이가 꽤 컸다는 거죠.
개인들이 갖고 있었던 화기도 전력 차이가 컸다. 소총만 봐도 영국, 프랑스는 천팔백오십삼 년, 그러니까 패턴 일팔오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러시아 주력은 패턴 일팔사오였다는 거죠. 거의 십 년 정도의 생산 시기가 달랐던, 이러니까 당연히 총이 발사 속도라든지 장전화 속도라든지 차이가 컸겠죠. 러시아군이 프랑스나 영국군에 비해서 훨씬 숫자가 많았어도 개인들의 화기들이 달랐고 대포의 수준도 달랐고 여러 가지 면에서 러시아와 프랑스, 영국 연합군은 차이가 컸다. 그래서 러시아는 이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양으로 나갈 수 있는 꿈을 당분간 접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크림 전쟁 하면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남았어요. 크림 전쟁에 남겨진 것들이 뭐냐면 발라크라바라는 게 있어요. 발라크라바가 요거예요. 얼굴에 뒤집어 쓰는 마스크 같은 거죠. 근데 그냥 마스크가 아니라 눈만 내놓고 안에 가리는 거죠. 이게 방한용품이에요. 당시에 영국 군인들이 크림반도는 굉장히 춥잖아요. 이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이렇게 얼굴을 가렸던 요거를 발명해서 썼다는 거죠. 이게 발라크라바라고 하는 거예요. 발라크라바 전투가 있었거든요. 그 전투의 이름을 따서 붙인 거고요. 또 남자들이 주로 입는 카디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카디건이 그 발라크라바 전투에 참가했던 카디건 남작이 있었어요. 그 남작이 병사들한테 입고 벗기 편하도록 만든 옷이 가디건이에요. 그 가디건 이때 발명이 되었다는 거죠. 또 크림 전쟁은 가장 유명한 건 가장 유명한 사람이죠. 나이팅게일이죠. 이 크림 전쟁에 참전했던 간호사였죠. 그 전까지 전쟁이라는 것은 남자들끼리 주로 싸웠던 거지 또 병원 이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크림 전쟁이 워낙 사상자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전쟁에 비해서 유독 사상자가 많았던 전쟁이기도 해요. 근데 그 사상자가 많은 이유가 뭐였냐면 총포로 죽은 병사들보다 질병으로 인한 사상자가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독 사상자가 많다 보니까 병원을 많이 설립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나이팅게일이 활약할 수 있던 환경이 주어졌고, 또한 나이팅게일이라고 하는 간호사는 이 전쟁이 총포의 사상자보다 질병으로 인한 사상자가 더 많았다는 것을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그림으로 보여줌으로써 이후의 전쟁에서 아니면 이후에 병원 같은 데서 질병에 의한 사상자가 줄어들게 만들게 된 최초의 사례였다는 거죠. 그래서 통계학을 활용해서 이런 것들을 했다. 통계학회에서 나이팅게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인물로 추앙을 하죠. 이게 바로 크림 전쟁에서 있었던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